반갑습니다. 동지 여러분. 지난 칠월 이일 표준계약서 쟁취투쟁 선포식을 넷마블 코웨이 광장 땡볕에서 뵙고는 다시 뵈니 너무도 반갑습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지난 이십오 년간 우리 방문 점검원들에게 노동조합이 생기기 전 노동자, 근로자라는 단어는 너무도 낯선 단어였습니다. 심지어 근로계약서가 무엇인지, 위임계약서가 무엇인지, 뭘 쓰고 일을 했다는 건지 알지도 못했습니다. 한 달짜리 자동계약직이란 것조차 누가 알려줬습니까? 노동을 하면서도 노동자로서의 대우도 못 받고 특수고용 노동직 방문 점검원이라는데 대체 뭐가 특수하다는 건지 아직도 이해가 안 갑니다. 우리들의 조카 자녀들조차 가까운 편의점 아르바이트란 일을 할 때 법적으로도 보호받는 근로계약서를 쓰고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이십삼 년 동안 정말 말도 안 되는 한 달짜리 자동계약직 특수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을 할 땐 자영업자니까 당연한 양 사장님 마인드로 일하게끔 만들더니 툭하면 아직도 업무해약, 업무해약 소리들을 합니다. 왜 그렇게들 쉽게 업무해약 소리들을 해대는지 이제는 알 것 같습니다. 좀 더 빨리 우리가 표준계약서 십만 서명운동을 시작하였더라면 지난 에스케이엠씨지브이 동료의 죽음 또한 막을 수 있었을 겁니다. 이런 절박한 이유로 거리로 나가 서명부스 만들고 방문 점검원의 고독사 영상을 틀면서 지나가는 분들께 서-, 서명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거리 선전전에서 천막 앞에서 모르는 분들에게 서명을 받으려니 정말 목이 다 메어 왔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 했던가요? 동료들조차 강제하지 않아도 한 분 한 분 표준계약서 서명에 대해 동참해주기 시작하였습니다. 더운 날 몇 차례의 표준계약서 거리 선전전에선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수없이 간절함을 갖고 얘기했더니 울컥함이 올라오기도 하였습니다. 노동자들의 집회에선 스스로 나서서 서명해 주시는 거에 고마움과 동지애를 느끼기도 하였습니다. 현장에서 여러 집회에서 거리에서 쉬지도 못하시고 방문점검원 표준계약서 서명운동 동참해 주신 여러 동지님들 감사합니다. 서명해 주신 시민들의 숫자만으로도 정부나 기업을 압박하는데 큰 힘을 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표준계약서를 시발점으로 노동계의 변화의 발, 바람이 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근로계약서보다 더 좋은 표준계약서 우리 꼭 쟁취합시다. 투쟁!